번호 좀 알려주세요. 다음 주 동류항끼리 짝지한 거. 자, 동류항이 뭐예요?
문자와 차수가 같은 것들.
차수가
오케이, 끝나네. 동류항이 뭡니까? 문자와 차수가 같은 것들. 자, 1번은 동류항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하.
아니요.
문자가 다르죠? 개수 따위는 상관없어. 문자가 다르죠? 2번은 동류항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차수가 달라요.
그렇지. 왠지 수학에서 왜라는 질문 빼면 시체는 아무것도 안 남어. 늘 생각하면서 연습하는 거잖아. 깨알같이 봐. 알겠죠? 그 다음 3번은? 맞죠? 그 다음 4번은?
틀려요.
4번은 문자가 x제곱 y, 그 다음에 xy제곱이죠. 문자가?
달라요.
문자는 같은데 차수가 다른 거지.
아, 그렇네.
다시 물어볼게. 문자는 같죠? xy.
네.
차수가 다르지?
네.
질문이야. 잘 들어.
네.
이거 전체는 몇 차야?
2차. 아니에요?
이럴 줄 알아서 나한테 한번 했지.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다시 한번 연습합시다. 나봐. 전체 몇 차?
1차.
3차.
아.
전체 3차.
네.
차수는 문자가 곱해진 횟수나 개수.
네.
알겠죠? 나름대로의 규칙으로 지수 보고 판단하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마세요. 전체 차수는 몇 차? 3차. 하지만 x에 대한 1차, y에 대한 1차, z에 대한 1차, xy에 대한 2차, yz에 대한 2차, zx에 대한 2차. 전체는 3차. 오케이. 이걸 잘못 배워서 온다.
네.
이걸 학교에서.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x제곱 y제곱? 이 몇 차인 거야?
3차?
3차지. 그렇지. 이것도 몇 차야?
3차?
하지만 얘는 x에 대한
2차.
2차, y에 대한 그렇지.
2차.
얘는 x에 대한 2차고 y에 대한 2차지? 다르지. 이해 가 안 가? 그래서 얘는 동류항이라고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그 다음 옆에 거는 5번은 문자가 다르죠.
문자.
그렇지. 그렇게 왜인지를 체크하세요. 왜인지를 체크하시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 797번. 나왔네. AX 플러스 B 이제 계산이다. 이제 계산 차례차례 하시면 하면 돼요. 분배까지 써서. 자, 우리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분배합시다.
네.
분배. 시, 천천히라. 정확도가 우선이야. 시작.
6
X 마이너스 8. 그 다음 마이너스 2 X 플러스 그렇지.
2 10.
됐어요? 정확도가 우선이야?
네.
알겠죠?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선생님 너무 느려요. 그때부터 빨라지는 거야.
그러면 속도 자연스럽게 잡혀지는 거야.
네.
반복하면 속도는 잡혀. 걱정하지 말고 일단은 뭐부터? 일단은 정확도. 우리한테 필요한 건 스피드가 아니야.
네.
정확도. 자, 시작. 계산하면 동유야? 언제?
네.
부호 잘 보고 항 잘 보고 얼마 나와?
4X.
4x. 언제?
네.
플러스 2.
2.
이해 갔어? 얘가 뭐랑 똑같아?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A 값은 얼마입니까?
플러스 4
4. B 값은 얼마예요?
2 8.
2가 되겠죠. 그때 이거 무슨 뜻이야?
A 곱하기 안 돼요.
40, 42요. 그럼 돼, 안 돼? 큰일 난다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 나 슬퍼진다. 이거 무슨 뜻이야?
재밌었는데?
무슨 뜻이야?
A 곱하기 8.
A 곱하기 B.
아, A 곱하기
그래서 4 곱하기 2. 답은 얼마?
8.
이해 가니 안 가니?
8.
그 다음.
42.